어머, 어머, 저렇게 생겼네요. 아, 여기 들어오는 길이 어렵다고 하니까 이제 저렇게 만드셨나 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건강하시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랜만에 보는데, 예, 예. 올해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대박 나세요.
애들이 언제부터 이렇게 또 많아졌어요?
주저 좀 많이 줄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애들이 한 160, 180 한 요 정도까지 이제 수조가 줄어 있는 상태에서 구정 딱 끝나고 나니까 그때부터 막 바닷가 앞에서 몇 마리가, 그것도 미용 싹 해놓고 막 포메라니아 이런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구정 지나고 갑자기 또 확 많이 들어왔어요.
네, 갑자기. 네. 버리고 간 것 같다면서 엉덩이나 이런 데 막 미용 돼 있고 그런 애들 있잖아요.
명절 세고 고양이 버리고 왔나?
그러니까요. 왔다가 그냥 딱 두고 갔나 봐요. 갑자기 제가 그날 갑자기 나타났다 이런 게 되게 많은 거예요. 딱 봐도 키웠을 것 같은 애들. 그래서 갑자기 개체수 250마리까지 확 올라갔잖아요. 그 잠깐 사이에.
아니, 근데 지금 좀 너무 많다.
지금 대기실도 다 밀려가지고 지금 원래 저기서 그래도 진드기 있는 건 뭐 다 떼고 이러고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막 급하게 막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러다가 다른 애들한테 오면 또 어떻게, 약은 다 바르긴 하지만.
털이야.
누더기죠, 누더기.
털 봐요.
이봐요, 이봐요.
어머. 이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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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다 털이에요. 이게 다 털이에요.
얘 지금 들어오네요?
예.
오늘 아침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 도저히 이거 얘 숨이 막힐 것 같아서 밀라고 지금.
아니, 이거 완전 이거 누더기 갑옷이다.
이게 뭐람? 그쵸?
그쵸?
일단 저 상태를, 아, 근데 이게 너무 오래 떠돌아서 그런 거죠.
응, 그런 것 같아요. 누가 봐도 진짜 엄청나게 오래 떠돈 것 같아요.
얘 말테즈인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같은 애들은 인기 많았었잖아요, 팀장님.
지금 한참 10월 돼서 들어왔나? 그 푸들 아직까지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제는 푸들 정도도 안 돼요, 입양이.
푸들도 안 돼요. 푸들도 완전 새끼. 한 살도 안 돼. 2달, 석 달 이런 애들 아니면 한 살 넘어가면 안 물어봐요. 안 물어봐요.
그러니까 펫샵에서 보통 사는 나이대 아이여야 입양이 되는 거 품종이어도
예, 예, 2개월, 3개월. 예, 예, 2개월, 3개월. 품종도 그런 거 아니면은 안 돼요. 뭐 특수 품종 같지 않고서는.
특수 품종은 뭐 어떤 애들 말씀하세요?
뭐 요즘 핫한 거 있잖아요. 비숑 요런 애들.
그러니까 요즘 인기 있는 품종이 또 따로 있어요.
아, 요즘 예, 예, 비숑 뭐 이런 애들. 아니면 정말 특수 품종이라고 말하는 건 이제 하운드 계통 있잖아요. 뭐 그레이하운드, 이탈리안 하운드 이런 거. 정말 조금 예, 조금 희귀해서 이렇게 예, 그런 애들 아니면 정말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귀하고 좀 희귀해서 좀 찾기 힘든 애들.
얼마 전에 2개월 된 푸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말티푸로 저희는 봤거든요.
네네.
정말 하루에 거짓말 안 하고 30통 넘게 전화가 왔어요. 정말.
그러니까 정말 그렇게 2, 3개월 된 새끼 품종이면은 문의가 많고.
예, 예. 새끼 품종은 정말 뭐 각 지역에서 전화가 왔어요. 제주도 빼고 전화가 다 받은 것 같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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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봐요. 어머, 어머, 눈물 흘린다.
눈물?
어머, 얘.
눈물 왜 흘리는 거예요?
왜 울어? 모르겠어요. 저 우는 고양이 처음 봤어요. 어머, 왜? 아, 너무 외로웠어? 어떡해. 어머, 그렁그렁해요. 어? 눈병일 수도 있겠다. 어머, 막 핥아요. 어머, 고양이 원래 잘 안 그러는데, 낯선 사람한테. 어머, 꿀꿀꿀한다. 아, 너무 외로웠어? 고양이 사람 잘 안 핥거든요. 얘 너무, 너무 사람 좋아하는 고양이인가 보다. 어머, 어떡해. 너무 두둑 떨어지고 보셨죠? 저 처음 봤어요. 어머, 미안해.
고양이가 지금 올라간 게 가 있는 게 있어요. 네, 포인핸드에 보면 있어요.
보이는지. 예.
근데 공고 기간이 남았어요. 근데 너무 새끼라서 주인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임보 입양으로 보냈거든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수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젖을 먹고 있으니까 공고기간 지키는 것보다는 일단 얘를 살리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해서 임보 입양으로 보냈는데 일단 아침 9시부터 일단 전화 계속 와요. 고양이 입양 가는 러시안 블루는 또 안 물어봐요. 또 특징이나 그걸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브리티시 이러면 입양 갔어요. 그러면 아, 입양 갔어요. 레파토리 있거든요 지금. <laughs> 공고기간 끝날 때까지 아마 끊임없이 전화가 오고 있어요. 지금도. <laughs>
아, 정말 씁쓸하다, 맞죠?
이제는 정말 왜 이런 고양이만 가는 거지 싶은 거예요. 이 새끼도 결국 한 살이 될 거고 10살이 될 건데 왜 <laughs> 똑같은 고양인데도 왜 안 되지? 어머 얘 봐요. <laughs> 얘가 걸고 못 가게.
아, 그냥 안아해, 요렇게?